조국 아들 인턴 증명서 허위 발급 혐의 첫 재판 법정 서야 할 사람은 한 줌도 안 되는 정치검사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왼쪽과 그의 아들 입시에 쓰라고 가짜 인턴 활동 확인서를 떼어준 혐의, 업무방해로 기소된 최강욱 당선자. 한겨레 자료사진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아들이 법무법인 인턴 활동 증명서를 허위로 발급해준 혐의를 받는 최강욱 열린민주당 당선자가 재판에서 혐의를 모두 부인하며 검찰이 법률을 위반하면서까지 무리한 기소를 했다고 거듭 강조했다. 서울중앙지법 형사 9단독 정종건 판사 주재로 21일 열린 재판에서 최 당선자는 혐의를 모두 부인했다. 최 당선자를 변론하는 하주희 변호사는 조 전 장관 아들은 실제로 인턴 활동을 했다. 인턴 증명서를 허위로 작성하지 않았고 객관적 사실을 쓴 것이다. 작은 법무법인에서 16시간 인턴한 것이 정치 외교학과 진학 당락에 영향을 미칠 리 없다고 주장했다. 그러면서 최 당선자는 조 씨가 어느 학교에 지원하는지도 몰랐다며 검사의 기록 어디에도 공모와 관련된 자료는 단 하나도 없다고 덧붙였다. 최 당선자는 2017년 법무법인 청맥 소속 변호사로 있으면서 조 전 장관의 아들이 청맥에서 인턴 활동을 한 사실이 없음에도 허위로 인턴 증명서를 발급해준 혐의를 받고 있다. 검찰은 조 전 장관의 아들이 증명서를 연세대 고려대학교 정치외교학과 대학원에 제출해 최종 합격한 점을 들어 최 당선자가 조 전 장관 부부와 공모해 두 대학의 입학 사정 업무를 방해했다며 기소했다. 그러나 최 당선자 조카 변호사는 조 전 장관과 부인인 정경심 동양대 교수가 공모해 업무방해를 했다는 경력 관련 확인서는 수없이 많은데 확인서 발급자 중 유일하게 기소된 사람이 최 당선자라며 검찰이 선별적 기소를 한 것이라고 주장했다. 검찰총장의 지휘관계를 위반해 공소가 제기됐고 형사사건 공개금지 규칙 등도 어겼다는 점도 강조했다. 앞서 검찰은 최 당선자 기소 당시 윤석열 총장 지시로 결재권자인 서울중앙지검 이성윤 검사장의 결재 없이 그를 불구속 기소했는데 이는 지방검찰청 검사장이 소속 공무원을 지휘, 감독해야 한다는 검찰청법을 위반한 기소라는 주장이다. 이에 검찰은 적법하게 공소제기가 된 사안이라고 반박했다. 검찰은 확인서를 기재한 작성자는 여러 명이다.
그러나 입시 비리에 사용할 것이라는 고의가 있고 주범인 조 전 장관 부부와 공모관계가 있어야 기소할 수 있다. 최 당선자는 이런 이유로 기소된 것이고 합리적 이유 없이 차별적 기소를 했다는 주장에는 동의하기 어렵다고 밝혔다. 최 당선자는 법정에 들어가기 전 취재진에게 검찰은 기소 내용이나 시점, 기소 절차 및 그 과정에서 벌어진 수많은 직권남용과 입건 날짜조차 제대로 설명하지 못했다. 이제 검찰이 진실 앞에 겸허해져야 할 순간이라며 정작 법정에 서야 할 사람들은 한줌도 안 되는 검찰 정치를 행하고 있는 검사들이라고 말했다. 장혜지 기자 편지 하니.co.kr Let's Black as Y.